최근 칠십 세가 되신 한 어르신께서 낙담과 수치심, 혼란스러움을 가득 안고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이나영 선생님, 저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됩니다. 음식을 싱겁게 먹고 매일 공원에서 산책도 하는데 정작 중요한 순간에는 제 마음대로 되지 않으니 말입니다. 그 원인을 파악하고 저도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수년간 이어온 은밀한 습관이 서서히 하지만 확실하게 그의 소중한 부분의 순환을 억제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룻밤 사이에 벌어진 일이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쳐 쌓인 결과였습니다. 저는 비뇨기과 의사이자 남성건강 전문가인 이나영입니다. 삼십칠 세의 젊은 나이지만 이 분야에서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더 많은 어르신들이 남성적인 힘을 유지하고 활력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대한민국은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남성 건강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지만 여전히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많은 남성들이 자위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평범해 보이는 습관들이 신경을 손상시키고 혈관을 좁혀 성기능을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심지어 그 이유조차 모를 수도 있습니다. 한국 사회는 남성 건강에 대해 터놓고 이야기하기 어려운 문화가 있기 때문에 더욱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자위에 대한 세 가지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비밀들은 서서히 혈액순환을 약화시키고 친밀한 관계를 망가뜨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더 안전하고 현명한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비밀만 해도 숙련된 남성 구십 퍼센트가 하고 있으며 혈관 퇴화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예순 살 이후에도 강하고 친밀하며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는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말입니다. 제 생각에 동의하신다면 댓글에 이를 남겨 지지를 표해주세요. 제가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피드백은 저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비밀을 깊이 파고들어 봅시다. 이 비밀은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흔하고 간과하기 쉬운 이 습관은 매일 수 백만 명의 숙련된 남성들의 소중한 부분의 혈액순환을 서서히 멈추게 합니다. 저는 이것을 죽음의 움켜짐이라고 부릅니다. 비밀 일 죽음의 움켜짐, 과도한 힘이 민감도와 혈액순환을 어떻게 죽이는가. 이것은 제가 숙련된 남성들에게서 가장 흔하게 보는 실수 중 하나이며 가장 파괴적인 실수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친구들에게 말하지 않고 제 진료실에서도 거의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문을 닫고 속마음을 털어놓을 때면 매번 이 습관을 언급합니다. 자위를 할 때 너무 세게 쥐는 습관은 보통 죽음의 움켜쥬이라고 불리며 무해하거나 심지어 약간 웃기게 들릴 수도 있지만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습관은 여러분의 남성다움을 활기차게 유지하는 혈관을 서서히 파괴하고 있습니다. 너무 세게 쥐면 특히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신경을 과도하게 자극할 뿐만 아니라 소중한 부분 내부의 작은 혈관을 압박하고 손상시키는 것입니다. 이 혈관들은 매우 약하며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반복적인 압력은 혈관 조직의 미세한 파열과 염증을 일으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혈관들의 벽은 딱딱해지기 시작하고 확장되어 혈액을 운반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 결과 한때 강력하고 건강한 혈액순환을 가져다 주던 동맥은 이제 충분한 혈액을 공급하기 어렵거나 심지어 일부 발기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대부분의 남성은 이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이러한 손실은 하룻밤 사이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서서히 여러분에게 다가와 어느 날 느낌을 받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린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또 다른 날에는 느낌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결국 혈액이 해면체를 이전처럼 채울 수 없게 됩니다. 여러분은 나이 탓으로 돌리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한국 사회는 나이는 속일 수 없다는 인식이 강하지만 생활 습관 개선을 통해 충분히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은 혈관 건강이 서서히 퇴화하는 것이며 이는 수년간 스스로를 자극해온 방식 때문에 발생합니다. 저에게 육십칠 세 된 환자분이 오셨는데 남성 호르몬 보충제를 맞아야 하는 줄 알고 오셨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니 그의 수치는 매우 좋았습니다. 우리가 발견한 것은 그가 흉터와 같은 비후를 형성했다는 것입니다. 그 원인은 수년간의 과도하게 격렬한 자기 위로였으며 이는 실제로 그의 성기능을 재구성했습니다. 최악의 것은 약간의 주의만 기울였다면 이러한 상황을 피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압력은 혈액순환을 손상시킬 뿐만 아니라 민감도를 마비시킵니다. 신경말단이 덜 민감해지면서 남성들은 느낌을 얻기 위해 더 세게 쥐게 되고 이는 손상순환을 지속시킵니다. 그것은 신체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감, 친밀한 관계, 파트너와의 연결을 침식합니다. 여러분은 주도성을 멈추고 감정적으로 위축됩니다. 이러한 손상은 단순한 신체적 손상 그 이상이며 매우 사적인 문제입니다. 한국 사회는 체면을 중시하는 경향이 있어 더욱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만약 이것이 익숙하게 들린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더 가벼운 터치를 사용하여 몸을 다시 훈련하고 강요가 아닌 느낌과 다시 연결하며 무엇보다도 과거 수십 년 동안 견딜 수 있었던 것과 달리 현재 신체의 요구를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중한 부분을 정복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보살핌, 관심 인내를 받을 자격이 있는 자신의 일부로 대하십시오. 이러한 전환은 친밀한 관계의 쇠퇴와 활력 회복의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상황이 더욱 심각해집니다. 만약 여러분의 자위 방식이 유일한 위험이 아니라고 말하면 어떻게 될까요? 사실 여러분이 그 은밀한 순간에 사용하지 않는 것이 똑같이 큰 해를 끼칠 수 있으며 대부분의 남성들은 이 점을 간과하고 큰 대가를 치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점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비밀 이 윤활제를 사용하지 않는 자위. 마지막으로 자기 위로를 할 때 윤활제를 사용한 것이 언제입니까? 육십 세 이상의 많은 남성들에게 그 대답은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거나 필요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곳에서 위험이 시작됩니다. 손으로 마른 피부를 삼십 초 동안 빠르게 문지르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매우 자극적이지 않나요? 이제 여러분의 몸에서 가장 민감한 부위에 똑같은 행동을 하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그곳의 피부는 더 얇고 더 연약하며 섬세한 혈관과 신경에 크게 의존하여 기능합니다. 이것이 여러분이 윤활제를 사용하지 않고 자위를 할 때마다 일어나는 일입니다. 당장에는 무해해 보일 수 있지만 이러한 건조한 마찰은 남성 노년기의 친밀한 관계를 위협하는 가장 간과하기 쉬운 요인 중 하나입니다. 한국 사회는 남자는 강해야 한다는 인식 때문에 윤활제 사용을 꺼리는 경향이 있지만 이는 건강을 위해 필요한 부분입니다. 윤활유 없이 자극을 가하면 소중한 부분 피부에 미세한 찢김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미세한 손상은 피가 나거나 찌르는 듯한 통증을 느끼게 하지는 않지만 장기적인 염증, 흉터, 조직 축적을 유발하고 산소가 풍부한 혈액을 소중한 부분으로 운반하는 모세혈관 통로를 점진적으로 좁힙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작은 상처들은 더 큰 문제로 축적됩니다. 혈액 흐름 제한, 민감도 감소, 발기 시 충만도 상실입니다. 저는 수많은 사례를 직접 목격했습니다. 칠십이 세 된 한 어르신이 친밀한 관계가 쇠퇴하고 있다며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좌절하며 제 몸이 더 이상 반응하고 싶어하지 않은 것 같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당뇨병도 없고 담배도 피우지 않았지만 조직을 검사했을 때 피부가 눈에 띄게 얇아지고 탄력이 감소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장기적인 미세 손상의 징후였습니다. 그는 사십 년 이상 건조하게 자위를 해왔고 자신이 즐거움을 느끼게 해주는 혈관을 서서히 질식시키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를 가장 두렵게 한 것은 제가 종종 부드럽게 설명해야 하는 것처럼 흉터 조직이 연조직을 대체하면 이전처럼 확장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는 더 적은 혈액이 들어오고 더 적은 혈액이 머무르며 당연하게 여겼던 감각이 사라지기 시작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몸은 그 부위를 인식하기 시작하고 손상은 구조적인 문제는 되돌리기가 더 어렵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그렇게 될 필요가 없습니다. 고품질의 수성 또는 실리콘 기반 윤활제를 사용하는 것과 같이 간단한 조치를 통해 마찰을 크게 줄이고 피부 장벽을 보호하며 순환 시스템의 무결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제가 피부를 보호하는 것처럼 윤활유가 여러분의 남성다움을 보호하는 예방의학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이것은 단순한 편안함을 위한 것이 아니라 기능, 활력, 그리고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가장 중요한 것을 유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전에는 사용해 본 적이 없더라도 괜찮습니다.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습니다. 신체에 적절한 조건을 만들어주면 여전히 개선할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을 존중하는 것은 나약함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남성이 모든 것을 올바르게 하더라도 부드러운 쥐기, 적절한 윤활, 그 은밀한 순간의 신체 자세가 여전히 혈액순환을 서서히 멈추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그들은 전혀 알아차리지 못하고 그 효과는 똑같이 위험합니다. 제가 무슨 뜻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비밀 삼. 잘못된 자세, 왜 앉아서 자위하는 것이 혈액순환을 망치는가? 이것은 여러분을 놀라게 할 수도 있지만 육십 세 이후에 여러분의 성건강에 가장 위험한 것 중 하나는 여러분의 손이 아니라 자세입니다. 사실 저는 남성들이 그들의 앉은 자세 때문에 수년간의 친밀한 관계를 잃는 것을 보았습니다. 대부분의 숙련된 남성들은 앉아서 자위를 합니다. 편리하고 사적이고 늘 그렇게 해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습관은 서서히 골반 부위로 흐르는 혈액순환을 억제합니다. 앉아있을 때, 특히 의자에 구부정하게 앉아있거나 침대에 웅크리고 앉아있을 때 회음부 항문과 음낭 사이의 부위에 직접적인 압력을 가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곳이 동맥과 신경의 중요한 네트워크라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 동맥과 신경은 소중한 부분에 혈액을 공급합니다. 이러한 압력은 클램프와 같아서 그 작은 혈관을 단단히 닫고 음부신경을 압박합니다. 구부러진 호스로 정원에 물을 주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압력이 아무리 강하더라도 물 흐름은 막힐 것입니다. 이러한 자세성 압박은 통증을 유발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수년간 알아차리지 못하는 이유이지만 소리 없이 조금씩 조직은 산소 부족으로 굶주리고 혈액순환은 느려지며 감각은 사라집니다. 저는 아민이라는 칠십사 세 된 어르신을 기억합니다. 그는 비아그라를 복용해도 발기가 무감각하고 허약하게 느껴진다며 좌절감을 토로했습니다. 우리는 그의 모든 것을 검사했습니다. 혈액검사, 호르몬 수치, 심지어 심혈관 기능까지 말이죠. 하지만 그 후 그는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몸을 구부려 이십, 삼십 분 동안 자기 위로를 한다고 무심하게 언급했습니다. 이것이 빠진 조각이었습니다. 우리는 초음파 검사를 했고 혈관 충혈과 소중한 부분 혈액 유입 감소의 징후를 발견했습니다. 그의 자세가 문제였던 것입니다. 호르몬도 심장도 아닌 그의 앉은 자세 말이죠. 이러한 유형의 손상은 서서히 축적됩니다. 초기에 약간의 무감각은 불완전한 발기로 변하고 초기의 찌릿함은 성격 부진으로 변합니다. 결국 많은 남성들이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능력을 완전히 잃어버립니다. 너무 늙어서가 아니라 골반 혈류가 너무 오랫동안 서서히 차단되었기 때문입니다. 한국 사회는 장시간 책상에 앉아 일하는 문화 때문에 더욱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말하지 않는 진실입니다. 성적 활력은 골반 건강에 달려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 기반을 파괴한다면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이 무너질 것입니다. 골반 부위는 공간이 필요하고 운동이 필요하고 압력이 줄어야 합니다. 해결책은 간단하지만 매우 효과적입니다. 뒤로 기대고 지지대를 제공하고 엉덩이를 열고 장시간 동안의 압박을 피하십시오. 다리로 가는 혈액을 삼십 분 동안 차단하지 않는 것처럼 가장 중요한 기관에 똑같은 행동을 하지 마십시오. 앉은 자세 때문에 감각과 연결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약간의 조정은 수년간의 친밀한 관계와 기능이 회복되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제 말을 믿으세요. 미래의 여러분이 감사할 것입니다. 하지만 자세조차도 진실의 전부가 아닙니다. 때로는 진짜 손상이 앉은 자세에서 비롯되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만지는 방식에서 비롯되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그 일을 하는 빈도와 몸이 이미 충분하다고 말하려는 방식에서 비롯됩니다. 이 시점에서 대부분의 남성들은 완전히 눈을 감고 그 대가를 치르고 있습니다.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비밀 내 과도한 자극과 빈도 몸의 자연스러운 신호를 무시하는 것. 많은 남성들에게 이 점은 받아들이기 더 어려울 수 있지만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합니다. 때로는 가장 큰 손상이 무엇을 했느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몸이 회복하도록 허용하지 않고 똑같은 행동을 반복해서 하는 데 있습니다. 저는 과도한 자극, 너무 잦은 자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휴식에 대한 신체의 요구를 존중하지 않는 경우 혈관과 성건강을 서서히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손상이 느껴질 때쯤이면 이미 발생한 것입니다. 저는 그것이 어떻게 발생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은퇴하고 혼자 보내는 시간이 더 많아졌고 위안 해방감을 찾거나 침묵을 채우기 위해서입니다. 자위는 안전한 탈출구처럼 느껴지지만 제한이 의식이 없다면 만성적인 도구로 변할 수 있습니다. 한국 사회는 고독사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육십 세 이후의 신체는 삼십 대 때처럼 빠르게 회복할 수 없습니다. 혈관은 더 약하고 신경계는 더 민감하며 호르몬 균형은 스트레스를 받기가 더 쉽습니다. 오르가슴에 도달할 때마다 신체는 일시적인 회복 단계에 들어갑니다. 우리는 그것을 부름기라고 부릅니다. 젊은 남성에게는 몇 분 동안 지속될 수 있지만 노인 남성에게는 수시간 또는 심지어 며칠 동안 지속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 창을 너무 자주 넘어선다면, 만약 여러분이 몸의 자연스러운 휴식을 무시한다면 지속적인 과도한 자극과 염증 순환을 만들게 됩니다. 혈관은 수축된 상태를 유지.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비밀 내 과도한 자극과 빈도 몸의 자연스러운 신호를 무시하는 것. 많은 남성들에게 이 점은 받아들이기 더 어려울 수 있지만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합니다. 때로는 가장 큰 손상이 무엇을 했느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몸이 회복하도록 허용하지 않고 똑같은 행동을 반복해서 하는 데 있습니다. 저는 과도한 자극, 너무 잦은 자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휴식에 대한 신체의 요구를 존중하지 않는 경우 혈관과 성건강을 서서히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손상이 느껴질 때쯤이면 이미 발생한 것입니다. 저는 그것이 어떻게 발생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은퇴하고 혼자 보내는 시간이 더 많아졌고 위안 해방감을 찾거나 침묵을 채우기 위해서입니다. 자위는 안전한 탈출구처럼 느껴지지만 제한이 의식이 없다면 만성적인 도구로 변할 수 있습니다. 한국 사회는 고독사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육십 세 이후의 신체는 삼십 대 때처럼 빠르게 회복할 수 없습니다. 혈관은 더 약하고 신경계는 더 민감하며 호르몬 균형은 스트레스를 받기가 더 쉽습니다. 오르가슴에 도달할 때마다 신체는 일시적인 회복 단계에 들어갑니다. 우리는 그것을 부름기라고 부릅니다. 젊은 남성에게는 몇 분 동안 지속될 수 있지만 노인 남성에게는 수시간 또는 심지어 며칠 동안 지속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 창을 너무 자주 넘어선다면, 만약 여러분이 몸의 자연스러운 휴식을 무시한다면 지속적인 과도한 자극과 염증 순환을 만들게 됩니다.
혈관은 수축된 상태를 유지하고 음경은 완전한 회복에 필요한 산소를 충분히 얻을 수 없습니다. 많은 경우 만성적인 골반 충혈과 신경 피로를 유발합니다. 저는 육십 대와 칠십 대의 남성들이 질병 때문이 아니라 너무 잦은 과도한 추진으로 너무 오랫동안 자신을 밀어붙여서 모든 감각을 서서히 잃어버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처음에는 보이지 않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많을수록 좋다는 믿음 뒤에 숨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러분의 몸에 필요한 것은 더 많은 자극이 아니라 더 많은 존중입니다. 모든 발기에는 혈액, 산소, 신경 조화가 필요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끊임없이 이러한 시스템을 고갈시키고 충전할 시간을 주지 않는다면 손상은 누적되고 어떤 경우에는 영구적으로 누적될 것입니다. 이것은 수치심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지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언제 멈춰야 할지 아는 것은 언제 시작해야 할지 아는 것만큼 중요합니다. 저는 종종 노인 남성들에게 에너지, 혈액순환 및 회복에 따라 빈도를 주당 이에서 이 회로 줄이라고 조언합니다. 몸에 치유 기회를 주고 욕망이 자연스럽게 돌아오도록 하십시오. 강요하지 마십시오. 그 보상은 더 큰 민감도, 더 강한 발기력, 육체적으로 뿐만 아니라 감정적으로도 파트너와의 재연결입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친밀한 관계의 핵심은 자극에 있는 것이 아니라 존재하고 의식하고 더 많이 느끼는 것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몸에 숨 쉴 공간을 준다면 나이에 상관없이 여전히 할 수 있는 일에 놀랄 것입니다. 이제 이러한 습관들이 이미 손상을 입혔다면 지금 바꾸기에는 너무 늦은 것은 아닌지 궁금할 것입니다. 대답은 아니오입니다. 사실 혈액 흐름을 회복하고 민감도를 높이며 무감각한 부위에 생기를 불어넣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입증된 실용적인 전략이 있습니다. 실제로 효과가 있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회복의 길 육십 세 이후 혈액순환 감각 및 친밀한 관계를 회복하는 방법. 오늘 여러분과 많은 것을 공유했습니다. 만약 그중 어떤 것이 잠시라도 멈추게 했다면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며 지금 바꾸기에는 늦지 않았다고 안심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습관과 얼마나 오래 함께 살아왔든 여러분의 몸은 여전히 치유되기를 원하고 여러분의 혈액은 여전히 흐르기를 원하고 마음은 여전히 연결되기를 원합니다. 회복의 길은 복잡하지 않지만 의지와 변화를 위한 약간의 용기가 필요합니다. 우선 자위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바꾸십시오. 그것은 더 이상 사적인 행위가 아니라 이제 여러분의 건강관리 루틴의 일부입니다. 부드러운 터치를 사용하십시오. 나약함 때문이 아니라 혈액순환이 그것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매일 피부를 관리하고 친밀한 관계의 혈관을 지원하는 행위로서 윤활제를 아낌없이 사용하십시오.
처음에는 어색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 단계가 편안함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아래에 작은 베개를 놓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들은 작은 조정처럼 들리지만 그것들을 합하면 더 강하고 오래 지속되는 발기의 기초가 됩니다. 자극하는 빈도에 주의하십시오. 자신을 제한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몸에 보충할 시간을 주기 위해 제한을 설정하십시오. 대부분의 육십 세 이상의 남성들에게는 주당 이부터 사 회까지 건강한 리듬입니다. 강도를 추구하지 말고 존재를 추구하십시오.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드십시오. 혈액 흐름, 무감각 또는 기능 변화가 우려된다면 의사와 상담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지원을 받는 것은 나약함이 아니라 여전히 충만한 삶을 살고 싶어 한다는 표시입니다. 무엇보다도 자신을 용서하십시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많은 습관은 아무도 여러분에게 가르쳐 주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했고 그 당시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러분은 더 잘 알고 있고 이제 다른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선택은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자신감 연결, 심지어 기쁨까지 되돌릴 수 있습니다. 너무 늙지 않았고 망가지지 않았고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중요한 것을 되찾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여러분이 취하는 모든 걸음, 여러분이 하는 모든 변화는 앞으로의 세월에 더 많은 생명, 더 많은 감각, 더 많은 친밀한 관계를 가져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여전히 보고 있고 이 여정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다면 댓글에 준비되었습니다를 입력하십시오. 때로는 가장 작은 변화가 가장 큰 돌파구를 가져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것은 끝이 아니라 더 나은 시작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통제력을 되찾을 준비가 되었다면 구독을 누르고 댓글에 준비되었습니다를 입력하십시오. 여러분의 방역은 지금 시작됩니다.